우리는 잘 생각해 봐요. 봐야 되는 게 이게 내 생각인가? 아니면 내가 당한 것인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 그러냐? 우리가 알잖아요. 내가 생각하는 거, 내 마음 먹는 거 깨끗한 것보다 더러운 게 많지 않습니까? 원래 이게 내 모습인 줄 알아요. 물론 상당 부분 이렇게 찌그러져 있거나 어그러져 있는 모습은 맞습니다. 하지만 적지 않은 많은 부분에 공격을 당하고 있다는 걸 인정하셔야 돼요. 믿음 아니고는 이길 수 없음을 우리가 얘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차 타고 가면서 눈 감고 일 분 기도하는 거 대단한 일입니다, 여러분. 그 어마어마한 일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거는 그 순간 영적으로 기적이 벌어지는 순간입니다. 천개의 하늘에 어마어마한 일들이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 뭔가 요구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 짧은 시간에 기도에 도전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과 교제해야 됩니다. 예수 믿는다 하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셔들여 놓고는 내가 그분을 상대하지 않는다. 어떻게 우리가 영적인 힘을 얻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주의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이 인생을 살아오면서 얼마나 많이 영적으로 공격당했냔 말, 죄 가운데 사로잡혀 있냔 말. 저 빛이 우리 가운데 관통해야 됩니다. 저 생명의 빛이 우리 가운데 관통해서 우리 심장을 찢어야 됩니다. 그러려고 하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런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아무것도 몰라도 좋습니다. 하나님, 나, 하나님 더 알기를 원합니다. 예. 하나님, 당신을 좀 더 알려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지켜주십시오. 나를 보호해 주십시오. 아주 간단한 기도. 여러분, 문장으로 표현하지 못하면 그냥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생각만 해도 괜찮습니다. 점점 뚫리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완전히 무너지기 시작하면 완전히 우리는 다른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당신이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 죄인으로 태어나서 일평생 죄 지은 것밖에 없고 앞으로도 우리의 미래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손을 먼저 내밉니다. 네가 그런 상태에 있는 걸 내가 안다. 그렇게 마음이 무너져 있고 생각이 무너져 있고 삶이 무너져 있고 환경이 무너져 있고 처음부터 과거부터 현재 미래까지 죄 가운데 살 수밖에 없다는 걸 내가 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깨끗해지기를 내가 원한다 라고 얘기하면서 율법을 어기시면서 손을 지금 내미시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손을 내미신 이 사건이 하나님이 인간의 육신을 입으신 사건의 모습입니다. 우리에게 손을 내미시잖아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분이 오시잖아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어떠한 존재이든지 그분이 받으십니다. 우리 아버지도 내, 우리 어머니도 우리 가족도 내 형도 나를 사랑해 준다는 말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누가 보더라도 이 가치 없는 내 나를 정말로 나를 사랑하고 사랑하고 미치도록 사랑해서 아들을 죽이실 만큼 나를 사랑하신 것이 진짜구나라고 부딪히는 순간 마음이 열린 거예요. 그게 믿어지기 시작. 믿어지니까 이게 안에서 폭발하는 거예요. 이 어마어마한 일이 어찌 내가 이런 사랑을 받았나. 그때부터 내가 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